살아 숨쉬는 이유, 생명 되시는 주, 내 맘 사로잡은 당신의 사랑 완벽하게 unexplainable phenomenal. 은혜로 이루신 모든 건 놀라운 기적, 절대로 멀어질 수가 없는 그 사랑. 주는 언제나 길과 진리와 생명. 내게 주신 새 맘 그 진리 속에 날 자유케 한 주 위에 사네. 주께서 주신 비전 꿈보다 멋져. 순간에 사라지는 판타지 아니지. 친구들 내게 말해 전과 다르다고. 그 이유를 묻곤 해. They want the truth. 그래서 얘기했지 나랑 같이 예배 가자고. 어떤 모습이어도 다신 혼자가 아니야. 내게 주신 새 맘 그 진리 속에 널 자유케 한 주 위에 사네. 주께서 주신 비전 꿈보다 멋져. 절대로 사라지지 않아. 나의 삶을 역전시켜 저 높은 곳 세우신 주 나의 전부 이제는 달라졌어.
영원토록 내 마음 변치 않을 거야. 이전의 것은 지나고 새 것이 되었어. 남들이 뭐라 해도 난 부끄럽지 않아. 날 완전히 변화시킨 그 사랑 변치 않아. 이제 움직여봐. 주 안다면 친구에게 얘기해줘. 모든 변화 시작된 곳 어디인지 그 이유 예수님이라면 Go do your dance.
CC에서 제일 좋아하는 그건 뭔지 아세요? 백문일답이에요. 결국은 우리한테 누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가 순장의 삶을 산다고 했을 때 순장의 삶은 하나의 동아리의 활동을 넘어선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나의 사랑 없음을 도와주소서. 사랑합니다. 믿습니다. 그러나 사랑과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이걸 매일 해요. 매일.
여러분, 하나님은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성령에 사로잡힌 사람, 성령에 충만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세요.
읽었던 말씀이 생활 속에서 깨달음들도 주어주시게 하고 메시지 때 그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러면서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자동적으로 경험하게 하셨어요. 여러분, 말씀을 읽읍시다.
우리 집에 가자. 맛있는 과자 양손에 무겁게 사가자. 맥주도 사자. 아끼지 말자. 다 들고서 집으로 가자. 집에 가자. 누워만 있자. 10번은 본 영화를 또 보자. 울다가 웃자. 네 말이 맞아. 그러다가 스르륵 잠들자.